자, 한번, 어? 아, 이거 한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.
십 분 안에 짬뽕 국물까지 완성할게요.
자, 프란 씨!
네.
자, 준비되셨습니까?
네네.
어디까지가 인정이에요? 그걸 확실히 해요.
국물 완뽕하기.
국물까지 다 먹기?
네.
어, 너무 건강에 안 좋지 않을까요?
아니, 뭐, 그 정도는 <laughs> 먹어줘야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국물, 여기 그릇을 싹 비워야 되는 거네?
네.
그럼 뭐 홍합까지 씹어 먹어야 되는 거야, 그러면?
<laughs>
자, 그럼 도전하겠습니다. 준비! 시작!
와, 국물 맛있어.
내가 더 빠르네. 맛있죠?
이게 맛있죠?
<laughs> 아, 오늘 정이 넘치셨나? 일부러 다 먹이려고 곱빼기 시켰지. 여태까지 먹은 데 중에서 어디가 가장 맛있었어요?
저는 부산에
응.
전보 돈가스요.
아, 진짜? 어, 국물 다 안 먹었네. 안 먹었네.
음.
안 먹었네, 국물.
아니, 다 먹었는데.
아, 나 먹, 아니, 아니야.
아니야, 이 정도는 뭐, 다 먹은 음.
아, 그래요? 그럼 나, 나도 다 먹었네. 그럼 이렇게 많이 먹고 따로 운동을 해요?
그, 장운동이라고 하죠?
아, 장 운동이 좀 활발하시구나.
네.
하. 와, 대박이다. 아, 막 짬뽕이 막 짜증나는데, 막. 먹방 하다 보면은 반응이 좋은 음식들이 따로 있죠.
선호하시는 음식은 중식, 라면.
음. 아, 라면. 라면 몇 개까지 먹어요?
라면은 많이 먹었을 때 열 개까지 먹었죠?
와. 잘 먹었습니다.
아, 배불러. 아. 이게 먹방 비제이들 보면은 더 많이 먹으려고 막 위 단련하고 막 이러던데.
아니요, 저는 그런 거 안 해요.
에?
아니요, 안 해요. 위 단련을 해요?
물 막 많이 먹어서 막 늘리고 막 하던데.
아, 정말요? 저는 처음, 처음 들어봤어요.
아이, 아이, 옷에 다 튀겼겠네, 이거. 아, 이거 할 걸. 아, 이걸 하고 있어야 되는데. 아, 프란 씨, 저기 방송 사고가 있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걸, 이걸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. 죄송해요. 다, 다시 토하면 안 돼요? 잘 배분해서? 왜, 이거 저희 피피엘이거든요, 이거. 아, 이거 돈 다 날라갔네. 네 개째 먹고 있어요, 지금. 대단하다, 진짜 대단해. 와. 지금 그 프란 씨 거 방송 저도 보고 있어요, 지금.
지금 오신 김에 팬클럽 가입해주세요.
이거 제, 거- 제 거가 아니에요. 다 그 감독님 건데, 제가 이거를 내가 결제를 내가 해가지고, 별풍선 천 개 쏴야지. 양세형 회장 달자. 양세형 멋져요. 양세바리 새끼바리. 양세형이 바보 멍청아. 봉님 블랙 좀 걸어주시겠어요? 양세바리 얼굴은 똥개 나라라님. 어, 너도 너도. 너도 똥개. 아니, 프란씨. 저희가 원래 이십 분 카운트 했는데 지금 몇 분 남은 거예요, 지금?
아, 지금 오 분 삼십칠 초 남았어요.
아, 대단하십니다. 대단.